1월 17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묵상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시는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드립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제 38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연못에서 고치셨습니다. 이 베데스다는 자비의 집이라고 불리지만 자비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찾아오셨을 때 비로소 38년 된 이 병자의 병이 끊어져 일어나 거기서 떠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날이 안식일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38년 된 병자를 예수님이 고쳤다는 소식을 듣고 심한 논쟁을 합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박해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과 동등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신성모독이라고 판단하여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셨는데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신 겸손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충분했고 독단적으로 움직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도 되었지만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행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사역을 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에게만 생명이 있고 예수님을 벗어난 자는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생이 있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겐 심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에 의하여 우리의 인생이 결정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심판하시는 모든 역할을 아들이신 예수님께 맡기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우리의 필요로 따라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구원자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는 영생을 누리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박해하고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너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지 않으니까 예수를 믿지 못한다. 이 성경은 예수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인데 영생을 위하여 예수님께로 오는 것을 원치 않는다. 너희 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 그러니 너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려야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듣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듣고 믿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정죄하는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으로 보아 자신들이 신봉하는 모세의 말씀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끄집어서 알려주시고 오늘 이 말씀이 끝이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8년 된 병자를 말씀으로 일으키셔서 병으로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시는 예수님의 자비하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옳고 그름 그런 잘잘못을 따지기보단 우리는 우선적으로 생명을 살리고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자리해야 되고 이 마음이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처럼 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묵상할 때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구원의 주요, 메시아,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를 불러주셨기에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 영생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을 믿을 때 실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자리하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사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내 생명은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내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써 내려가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지 우리가 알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깨닫고 온전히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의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기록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치료자이시고 저 38년 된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들을 살리셔서 죄로부터 멀어지게끔 주님이 그 삶의 중심이 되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손잡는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고 모든 우리를 일으켜서 하나님 걸어가게 하셨으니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이 깊어지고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에 의탁하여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 감사만 있게 하시고 기쁨만 가득한 오늘이 되도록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한 힘이 되어 주심을 믿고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